이십칠 번도 물어봤네요. 자, 이건 문제는 나는 중복조합으로 풀었어요. X, Y 서랍, Z 서랍이라고 생각한다면 그 X, Y, Z 서랍에 같은 종류의 책 여덟 권을 넣어야 하기 때문에 이런 상황으로 생각했어요. 뭐 여기에는 <clears throat> X가 여덟 개가 이렇게 사용될 수도 있겠지, 그치? 이 말은 무슨 말이야? X라는 서다, 서랍에 여덟 권을 다 넣었다는 거야. 음, 뭐 X, X, X 일곱 개, Y 하나, X에다가 일곱 권을 넣고 Y에다가 하나 한 권을 넣었다는 거야. 뭐 이런 상황이야. 따라서 삼 에이치 팔로 풀었다는 건데 여기서 지금 일어날 수 없는 상황들을 빼준 거지. 일어날 수 없는 상황들이란 X에는 다섯 건밖에 들어갈 수 없다. 마찬가지로 Y에도 다섯 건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다섯 건밖에 들어갈 수 없는 서랍에 음, 지금 여섯 건을 넣은 경우, 일곱 건을 넣은 경우, 여덟 건을 넣은 경우를 빼, 뺀다 이거야. 뭐 이걸 나열해서 푸는 사람도 있을 텐데요. 선생님은 이렇게 풀었어요. 대소식으로. 그래서 여섯 건이 들어가는 경우, X가 만약에 첫 번째 X가 여섯 건. 어, 근데 뭐 마찬가지 Y도 여섯 건인 상황. 또 세 번째 케이스 X가 일곱 건이 들어간 상황, Y가 일곱 건 들어간 상황, 그리고 X가 여덟 건 들어간 상황, 그리고 Y가 여덟 건 들어간 상황. 이 상황들이 지금 다 있을 수 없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하지만 삼 에이치 팔에 다 카운트 된 거기 때문에 걔네들을 빼겠다고요. 자, X가 육이라고 하는 것은 X에다 육 넣으면 Y 더하기 Z는 이이기 때문에 이 에이치 이가 되는 거죠. 음, 그런데 지금 밑에도 땡땡이 똑같잖아. 곱하기 이 할게요. 마찬가지 X가 칠인 경우 X 여기에 칠 쳐넣어봐. Y 더하기 Z가 일이잖아. 그래서 이 에이치 일. 근데 밑에도 똑같잖아. 땡땡 곱하기 이. 다음에 요거 Y가, 아니, X가 팔인 경우 Y 더하기 Z가 영이잖아. 이 에이치 영 곱하기 이. 이렇게 풀었다는 거예요. 자, 서로 다른 세 명에게 서로 다른 종류의 사탕 다섯 개를 나눠주는 거예요. 이때 받지 못하는 학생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했으니까 서로 다른 것을 서로 다른 것에 하면은 파이가 생각나는데 앞에 오는 것은 남는 것이 있어도 되는 것이다 라고 했으니까 사탕을 받지 못하는 학생이 있을 수 있다 했으니까 남는 학생이 있어도 된다. 그럼 학생 수가 앞으로 와야 한다라는 거. 조건이 없었으면 이렇게 간단하게 풀었을 텐데 조건이 붙었습니다. 학생 A는 적어도 하나의 사탕을 받아야 해요. 적어도기 때문에 한 개 받은 경우, 두 개 받은 경우, 세 개 받은 경우, 네 개 받은 경우, 다섯 개 받은 경우 이렇게 다이렉트로 가야 갈 수도 있죠. 이렇게 경우 나눠서 푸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이번에. 어, 근데 선생님은 너무 귀찮다 이거야. 자, 그래서 학생 A는 적어도 하나의 사탕을 받는다. 그리고 나조건 학생 B가 받는 사탕의 개수는 이 이하이다. 자, 그래서 나는 여사건으로 풀겠다 이거야.
가가 뭐냐면 학생 A, 자, 이거 조건이 뭐냐면 학생 A는 적어도 하나의 사탕을 받는다. 그리고 학생 B가 받는 사탕의 개수는 이 이하이다잖아. 자, 그러면 이거의 여사건을 말로 해보면 A는 어, 적어도 하나의 사탕을 받는다의 반대가 뭐야? 사탕을 못 받는다. 그리고 여기 가하고 나하고는 그 조사가 그리고잖아. 근데 또는으로 바뀌지, 여사건은. 또는 학생 B가 받는 사탕의 개수는 이 이하이다니까 그거의 반대는 뭐야? B는 삼 이상이다. 이 초과 또는 삼 이상 똑같은 말이죠. 어. 자, 그래서 이렇게 그냥 빼보려고 해. 전체에서. 자, 그럼 삼 파이 오 빼기. 자, A가 사탕을 못 받는다라는 것은 다른 종류 사탕이 이렇게 있는데 거기에서 다섯 개에서 A를 빼고 뭐 B, B, B한테 준다든가 이런 상황이지. 그러니까 서로 다른 두 명, 이 파이 오가 되고 여기서 학생 수가 삼이었잖아. 이 파이 오가 되는 거야. 서로 다른 두 명에서 다섯 개를 뽑아오는 거지. 어, 자, 이 파이 오가 지금 사탕, A가 사탕을 못 받는 상황이야. 또는 더하기. 다음 이번에는 B가 세 개 이상을 받는 경우를 생각해 볼게. 자, 세 개 받은 경우. 삼 이상이니까 세 개 받은 경우 B, B, B 이런 식으로. 자, 그런데 내가 A, B, C 사탕 이렇게 받을 수 있지만 뭐 A, C, D 사탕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세 개 받은 경우에 다섯 종류에서 세 개를 선택해야겠지. 그치? 이런 식으로 뭐 얘가 지금 얘가 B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 B가 받은 사탕이. 어, 서로 다른 종류 다섯 개에서 세 개를 선택하고 만약에 그 중에서 A, B, C라고 했을 때 D하고 E, D하고 E는 지금 남아있는 사람이 지금 B 이렇게 받았고 A하고 C가 있잖아. A하고 C 서로 다른 두 사람 중에서 두 개를 뽑아와야지. 만약에 A, A한테 다 줄 수도 있고, 그치? 음, 아니면 A, C한테 줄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줄 수 있잖아. 그래서 이 파이 E. 자, 더하기. 왜냐하면 B가 삼 이상이기 때문에 네 개 줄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럼 마찬가지로 네 개의 사탕을 선택을 해야 돼. B한테 줄 거. 그리고 남아있는 거한테는 지금 곱하기 서로 다른 두 사람한테 하나를 주는 거니까 이 파이 일. 더하기 마찬가지로 오, 삼 이상이니까 다섯 개 주는 경우, 다섯 개 주는 경우니까 뭐 오 씨 오예요. 근데 굳이 식으로 얘기해 준다면 이 파이 영 이렇게 되겠지? 자, 그게 지금 A 사탕 받음 또는 B가 삼 이상 받는 경우를 말하는 건데, 자, 이럴 때 곱사건을 빼야 한다 이거야. 빼기 곱사건은, 곱사건은 그냥 뭐냐? 어, A가 사탕을 못 받으면서 B가 삼 이상을 받는 경우야. 자, B가 삼 이상을 받는 경우니까 일단은 오 씨 삼을 하는데, 세 개를 받는 경우니까 오 씨 삼을 하는데, 어, A가 사탕을 받지 못해야 하기 때문에 여기서 A는 배제하고 자동 남은 사탕은 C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 다음 경우의 수를 먹지 않아요. 그쵸? 음. 다음 더하기 B가 A, A가 사탕 받지 못하면서 삼 이상이기 때문에, 그리고 B가 삼 이상이기 때문에 사, 네 개를 받은 경우, 그러면 네 개, 다섯 종류에서 네 개 선택하는 경우의 수만 카운트해주고 남은 것은 자동 C가 받는 거기 때문에 카운트하지 않아요. 다음에 B가 다섯 개 받은 경우, 다섯 개 받은 경우, 음, 오 씨 오죠. 음. 자, 그래서 요런 거 이렇게 계산을 했어. 자, 케이스 나눠서 계산할 사람들은 음, 계산하시고요. 케이스 어떻게 나누는지 모르겠으면 또 개인톡 하시고. 자, 어떻게 한다고요? 전체에서 A 사탕을 받지 못한 거, 음, 또는 B가 삼 이상 받은 거 더한 다음에 곱사건을 빼겠다 이거야. 곱사건. 어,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모의고사 질문 들어왔어요. 자, 이십구 번 설명해 볼게요. 일, 이, 삼, 사, 오가 이렇게 중복 조합으로 선택이 돼야 된대. 그러니까 H라는 거 알죠? 딱 부등호 보는 순간. 나조건은요, 그때 치역의 합이 영이 되게 하는 그런 서로 다른 두 원소 A, B가 존재한다. 자, 지금 치역 상태를 보니까 마 일, 영, 일, 이, 삼이 있는데, 자, 더했을 때 영이 되게 하는 그러한 상황이 있어야 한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치역에 더해서 영 되는 경우니까 마일하고 일이 뽑히면 되는 거지. 그럼 더했을 때 영을 만족시키는 집합 X에 서로 다른 두 원소 A, B가 존재한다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일하고 일이 뽑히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치역에서 지금 치역이 지금 다섯 개가 나와야 하니까 에프 일, 에프 이, 에프 삼, 에프 사, 에프 오가 지금 다섯 개가 있으니까 지금 다섯 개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세 개가 더 나와야 돼. 다음 두 번째, 더해서 영 되는 경우가 마일하고 일밖에 되는 게 아니라 어떤 정의역의 두 개가 둘 다, 둘 다 영이 좋다라고 하는 거야. 에프에이하고 에프비가 뭔지 모르겠지만 이 정의역 A하고 정의역 B가 뭔지 모르겠지만 두 녀석 둘 다 영, 영이라고 했을 때 영 더하기 영이 영 되는 거 맞잖아요. 음, 그런 경우도 이렇게 두 번째 케이스라고 해놓을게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 마이너스 일하고 일이 나온 경우 우리는 어, 공역에서 세 개를 더 따오면 되는데 어떻게 따오면 되냐? 중복 조합의 수로. 그러니까 부등호 보세요. 중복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또 나와도 괜찮은 거야. 치역으로. 지금 치역이 다섯 개가 나와야 되는데. 또 마이너스 일, 영, 일 나온 거랑 일, 영, 마이너스 일 나온 거랑 같은 상황인 거야. 그치? 마이너스 일이 하나, 둘, 응? 하나, 둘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지금 순서는 달리하지 않고 뭐만 중복만 오케이예요. 어, 미안. 음.
자, 그래서 H, H로 세 개를 따오는 거지. 서로 다른 세 개에서 골라올 수 있어요, 여기에. 그치? 어, 영, 영, 영도 올 수 있고, 그치? 일, 이, 삼. 어, 또 정도 가져올 수 있어. 그래서 오, H 삼이야. 마찬가지로 여기 영, 영일 때 서로 다른 세, 다섯 개에서 세 개만 더 따오면 된단 말이지. 근데 조심할 것이 뭐냐면 세 번째 케이스에, 자, 세 번째 케이스라고 하니까 좀 그렇지만 조심할 게 조, 주, 주의라고 하죠. 주의. 마이너스 일, 일, 영, 영 이렇게 나온 케이스가 지금 오 에이치 삼 첫 번째 케이스도 카운트 된 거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왔을 때 여기에 영, 영 이렇게 나오는 경우 있었을까? 있었겠죠. 그렇죠? 오 에이치 삼에는 영, 영, 이 이렇게 됐을 수 있었어. 그다음 두 번째 케이스에 영, 영이 반드시 나오는 두 번째 케이스에 마이너스 일, 일, 뭐 이 이렇게 되는 경우 있을 수 있었겠지. 그치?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마이너스 일, 일이랑 영, 영 둘 다 나오는 경우가 동시에 나오는 경우가 여기에도 카운트 되고 여기도 카운트 됐기 때문에 곱사건을 한 번을 빼줘야 한다는 거야. 조심. 곱사건. 자, 그래서 곱사건이 뭐냐? 지금 여기에 올 수 있는 거 몇 가지야? 다섯 가지지, 다섯 가지. 다섯 가지를 빼줘야 한다는 거지. 그래서 오 에이치 삼 더하기 오 에이치 삼만 하는 것이 아니라 곱사건을 한 번을 빼줘야 한다라는 거야. 자, 계산을 해보시고요. 자, 오늘따라 질문이 많이 들어오네요. 자, 차, 지금 순서대로 차곡차곡 하고 있으니까 너무 화내지 않도록 하시고. <laughs> 자, 삼십 번 질문해 볼게요. 삼십 번. 음, 여덟 개의 어, 원판이 있어요. 흰색 원판 네 개랑 검은색 원판 네 개가 있어요. 거기 여덟 개에서 네 개를 지금 택하고 있는 겁니다. 다음 규칙에 따라서. 가, 네 개의 원판 중 같은 문자가 적힌 원판이 있으면 같은 문자가 적힌 원판끼리는 검은색 원판이 흰색 원판보다 아래쪽에 놓이도록 쌓는다. 뭐, 근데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지 말고 뭘, 뭐가 중요한 거냐? 아, 같은 문자끼리는 순서가 정해져 있구나. 그러니까 같은 것 취급, 나열하는 데 있어서 같은 것 취급, 순서가 정해져 있으니까. 그 다음에 나. 나 조건은 선택된 네 개의 원판 중 같은 문자가 적힌 원판이 없으면 A, B, D가 적힌 원판이 맨 아래에 놓이도록 썼는데 D는 정해져 있네요. 선택됐으면 맨 아래에 어, 놓이도록 쌓아야 한대요. 음. 자, 그러면 일단 네 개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될까? 같은 문자가 두 개, 최대 두 개가 되는 경우 있을 수 있을 거야. A, A, B, B 이렇게 네 개, 그치? 음, 같은 문자가 세 개 달리해서 두 개가 있으니까. 그래서 같은 문자가 두 개인 경우. 두 번째, 뭐 A, A 같은 문자가 하나고, 음, 이런 경우 같은 문자 하나. 세 번째, A, B, C, D 제각각으로 뽑힌 경우, 같은 문자가 없는 경우.
자, 같은 문자가 두 개인 경우 A, A, B, B를 보자. 내가 A, A, B, B 네 개의 문자에서 두 개를 선택했네요. 그지? 음. 그래서 사 씨 이 가지야. 네 개의 문자에서 두 개의 문자 선택하는 경우의 수. 그런 다음에 걔네를 나열을 하는 데 있어서 나열을 이렇게 쌓아야 되니까 나열하는 거잖아. 사 팩 나누기 이 팩, 이 팩 하면 된다고요. 왜? 같은 문자끼리는 우선 순, 순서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같은 거 취급하면 되는 거야, 그냥. 그래서 이, 삼은 육, 이, 삼은 육, 그래서 삼십육 가지가 되는 거고. 자, 같은 문자가 하나인 경우, 요런 경우 볼게요. 그래서 같은 문자 에이에이 이렇게 예를 들었지만 같은 문자가 뭐 에이에이일 수도 있고 비비일 수도 있고 씨씨일 수도 있, 있으니까 사 씨 일 가지가 되는 거겠지? 어, 같은 문자 한 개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가. 그 다음에 곱하기. 자, 그러면 에이에이 뽑힌 경우를 생각해 볼게. 그럼 다른 문자 두 개를 선택해 와야 한단 말이지. 그래서 B일 수도 있고, 비씨 선택할 수도 있고, 비디 선택할 수도 있고, 뭐 씨디 선택할 수도 있고, 세 개에서 두 개를 선택해야 돼. 자, 근데 선택했을 때 A, A, 짠, 짠 해가지고, 뭐, 지금 B하고 C를 선택했다고 해보자. 근데 B가 검은색일 수도 있고, 흰색일 수도 있어. 검은색일 수도 있고, 흰색일 수도 있어. 그래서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이렇게 해주는 거지. 자, 그래서 나 이렇게 A, A, B, C 이렇게 뽑았다고 해보자. 그럼 걔네들 또 나열을 해줘야 되잖아. 나열을 해주는 거니까 사 팩 나누기 또 이 팩을 또 해주는 거지. 자, 그럼 이 계산을 해주면 사, 삼, 십이, 십이 곱하기 사에서 사십팔 곱하기 이십사 나누기 이 해주는 거니까 십이인가요? 계산을 좀 해보세요. 지금 너무 질문이 많아서 계산을 못 해주겠어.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같은 문자가 영 개인 경우 A, B, C, D야. A, B, C, D. 그럼 같은 문자가 영 개인 거니까 A, B, C, D를 어, 하면 되는 건데 마찬가지로 이게 검은색, 흰색일 수도 있고 검은색, 흰색일 수도 있고 검은색, 흰색일 수도 있고 검은색, 흰색일 수도 있어. 자, 그치? 그래서 어, 그래서 A, B, C, D 다른 문자를 선택하는데 여기 봐봐, 이 상황 봐봐. A, B, C, D 같은 문자가 연결하면 이렇게 선택하는 건데 검은색 또는 흰색, 검은색 또는 흰색이기 때문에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이렇게 있단 말이야. 음. 그리고 나서 이 선택한 거야, 지금 선택했어. 그리고 걔네들을 나열하는 데 있어서 D가 가장 밑에 있어야 한대. 그러면 이 세 개만 나열해주면 되는 거니까 삼 팩을 곱해주면 되겠다. 그치? 그래서 십육 곱하기 육 해가지고 구십육이 되겠네요. 그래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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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네모친 것들을 다 더하면은 경우의 수가 나오는 거예요.